그러면 정식으로 훈련을 해볼까? 응? 나와라, 피닉 세이버!
피닉 세이버?
스승님!
어? 스승님? 내가 다들 놀랄 거라고 했지? <laughs> 아칸, 제제, 오랜만이구나.
스승님, 살아계셨군요.
아니, 어디 계셨던 거예요? 저희가 얼마나 찾았는데.
미안하다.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훈련시키겠다.
네?
에?
스승님께서요?
쉽지 않은 훈련이 될 것이다. 각오를 하는 게 좋을 거야.
맞았다!
어...
말도 안 돼. 아, 너무 쉽게 피하잖아.
마치 순간이동 같아.
윙스트라! 아칸, 제즈, 예전에 비해서 실력이 하나도 안 늘었구나. 대검 미사일 발사! 전에도 말했지. 훈련은 실전처럼, 실전은 훈련처럼!
스승님은 실력도 그대로, 성격도 그대로시구나.
볼텍스 파이어!
새로워진 카봇들이 돌아온다.
지구를 지키기 위해 다시 모였다. 강력해져서 돌아온 carbot 친구들이야.
더욱 강력해지고 더욱 새로워졌다.
지구와 동물을 사랑하는 carbot. 신나는 모험으로 사건을 해결하자.
다시 돌아온 카봇들과 함께 지구를 지키자.
계속해서 다 같이 헬로 carbot!